업비트에 상장된 빅타임 코인의 시황과 최근 흐름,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010-9959-6611 번호가 표시되어 있으니 보다 자세한 분석이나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점은 2025년 9월 22일이며 빅타임 코인은 전일 대비 약 5% 하락한 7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가는 67.9원, 고가는 74.2원으로 단기적으로는 하방 압력이 다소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루 거래량도 1억 이상 수준으로 평소보다 다소 증가한 수치를 보이고 있죠. 이는 매도세가 유입되었음을 방증하며 심리적 지지선을 테스트 중이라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차트를 보면 빅타임은 3월부터 상승 추세를 타기 시작해 4월에서 5월엔 강한 상승 랠리를 보여주었습니다. 일부 구간에서는 120원대까지 터치하기도 했는데요. 이후 6월부터는 상승세가 둔화되면서 점차적으로 하락 추세에 진입했습니다. 특히 7월 이후부터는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저점도 내려가는 전형적인 descending trend가 이어졌고 현재는 70원 초반까지 가격이 내려온 상황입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현재 가격대는 지난 6월 초와 8월 말에 지지를 받았던 중요 구간으로 단기 바닥권 테스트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만약 68원 선이 무너지게 된다면 60원대 초반까지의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반면 74원 이상에서 꾸준히 지지를 받게 된다면 반등을 시도할 수 있는 여지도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경우에도 80원, 85원, 90원 순으로 돌파해야 할 저항선들이 명확하게 자리 잡고 있어 단기 반등은 제한적일 가능성도 존재하죠. 이처럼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다소 부정적인 흐름이 우세하지만 펀더멘털 측면에서는 주목해볼 만한 요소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빅타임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게임파이 프로젝트로서 블록체인 기반의 RPG 게임을 통해 NFT, 토큰 보상 시스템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2 솔루션과 결합해 확장성과 거래 효율성에서도 차별화를 시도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죠. 최근 이슈 중에서는 빅타임의 신규 던전 업데이트와 NFT 아이템의 게임 내 실사용 가능 범위 확장이 주목됩니다. 이는 단순한 투기성 토큰에서 벗어나 실사용 기반의 경제 생태계를 구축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또한 글로벌 사용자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점도 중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9월 중순부터는 빅타임 유니버스 확장 업데이트가 진행 중인데요. 이는 게임 내 월드 확장 및 경제 시스템 고도화가 핵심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한 P2E 모델의 강화가 예고되어 있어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새로운 유저 유입 및 게임 내 토큰 사용 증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실제 유저 수와 게임 매출이 토큰 가격에 얼마나 실질적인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며 그 불확실성이 시장의 관망세를 만드는 요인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결국 지금의 빅타임은 기술적 약세와 펀더멘털 강세가 충돌하는 교차로에 위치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에 접어든 상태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게임의 발전 상황과 사용자 지표에 따라 충분한 상승 동력을 확보할 수 있는 기반도 갖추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기 바닥권을 형성할 수 있는 구간에서의 매수 세력 유입 여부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의 68원에서 70원 부근이 지지선으로 작동해 매수세가 유입되고 반등이 이어질지 아니면 해당 구간이 무너지며 추가 하락이 나올지가 향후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금 이 코인을 새로 들어가야 하는지 아니면 정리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막연한 불안감보다는 차트와 이슈에 기반한 냉정한 분석이죠. 타점 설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자리라도 개별적인 투자 성향과 대응 전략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등 세부적인 타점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 010-9959-6611 번호로 문의를 주시길 바랍니다. 개별 포지션에 맞춘 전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빅타임은 현재 단기 하락 추세 속에서도 바닥권 테스트와 기술적 반등의 여지를 남겨두고 있으며 최근 업데이트와 유저 증가, 게임파이 실사용 확대 등이 긍정적인 이슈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거래량과 투자 심리는 위축되어 있는 상황이므로 과도한 기대보다는 철저한 리스크 관리와 냉정한 진입 전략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010-9959-6611, 그리고 옆에 있는 빨간 글씨 숫자 1, 그냥 적혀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안에 여러분이 지금 찾고 있는 기회의 문이 그대로 열려 있습니다. 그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오늘 놓치면 내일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왜 이 화면 속 정보에 주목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것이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실제로 돈이 움직이는 길이라는 것을 하나하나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이 번호를 보세요. 010-9959-6611. 평범해 보이죠? 하지만 이 번호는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시장 속에서 세력들이 실제로 움직이는 방향을 알고 있는, 그리고 그 움직임에 여러분을 태울 수 있는 직통 연결선입니다. 시장에는 수많은 정보가 흘러다니지만 진짜 돈이 몰리는 정보는 절대 대놓고 퍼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호가 가진 의미는 무겁습니다. 화면 중간에 있는 세력들 목표가라는 글자를 보시면 옆에 물음표가 두 개 더 있습니다. 이 물음표는 그냥 비워둔 게 아닙니다. 제가 여기에 바로 금액을 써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수많은 사람이 한 번에 몰려서 진입합니다. 그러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순식간에 매물을 쏟아내고 가격을 흔들어 버립니다. 결국 시청자분들이 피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그 숫자를 밝히지 않습니다. 대신 연락을 주신 분들에게만 조용히 안전하게 알려드립니다.
그 아래 종목 이름이라는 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다시 물음표가 보입니다. 이 종목이 왜 이렇게 비밀스럽게 가려져 있는지 궁금하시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종목이 바로 업계에서 졸업코인이라고 불리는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졸업코인이라는 말은 한 번만 제대로 타도 그 뒤로는 다른 종목을 쫓아다닐 필요가 없을 정도로 수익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저는 이 종목을 단순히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제 자금이 들어가 있고 제 주변 사람들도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제 돈을 걸지 않는 종목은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졸업코인이라는 단어 옆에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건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잡아야 하는 방향을 가리키는 신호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이번 기회를 그냥 지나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인생을 바꾸는 기회는 몇 번 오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기회를 보면서도 두려움 때문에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러나 진짜 변화는 그 순간에 행동하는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화면 하단을 보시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 옆에 COIN6611이라는 아이디가 적혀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오픈 채팅방이 아닙니다. 저는 매일 아침 세력의 움직임, 목표가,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직접 제공합니다. 인터넷과 커뮤니티에는 수많은 분석글과 추천글이 있지만 실제로 그 정보를 따라가서 수익을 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글을 올리는 사람들은 실제로 그 자리에서 돈을 걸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제 돈을 직접 걸고 매수와 매도 근거를 그대로 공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유튜브에서 좋은 얘기 듣는 것과 실제 매매를 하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정보만 듣고 끝내는 사람은 절대 수익을 쌓을 수 없습니다. 실행이 뒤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직접 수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제가 잡은 자리 그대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이 아침에 제 시그널을 받고 점심 전에 이미 계좌에 20%, 30% 수익이 찍혀 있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하루 이틀이 아니라 꾸준히 이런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것이 세력과 함께 가는 길입니다. 혼자서 차트를 보고 고민하고 올라갈까 내려갈까 눈치만 보는 것은 그만두셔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얼굴과 연락처를 공개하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래서 저는 숨지 않습니다. 저는 책임을 집니다. 잘못된 정보로 사람을 끌어들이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 결과로 보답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010-9959-6611로 숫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종목 이름과 목표가, 매매 전략까지 전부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영상에서 이렇게 힌트만 드렸습니다. 연락을 주신 분들은 많지 않았지만 그분들이 한 달 만에 원금의 3배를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그분들은 저에게 인생이 바뀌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분들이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그분들은 단지 이 순간을 그냥 넘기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세력들 목표가와 종목 이름은 이 자리에서 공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직접 연락하시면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이제 선택만 남았습니다.
그냥 보고 넘길지 아니면 이번에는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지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망설이면 기회는 사라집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번호로 숫자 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COIN6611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오늘 안에, 그리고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 여러분 손에 조로코인의 정보가 전달됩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열립니다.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남은 건 행동뿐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